안녕하세요. 부천 일신초등학교 4학년 7반 임건호입니다. 저는 할머니와 부모님이 청소하는 모습을 보고 도와드리자고자 로봇 청소기를 만들게 되었습니다. 청소 로봇은 먼지 청소와 물걸레 청소 가능합니다. 앞 마른 걸레는 팔을 위로 올려 걸레에 장착한 후 경첩으로 고정합니다. 뒷 물걸레는 원반을 분리 후 설치하고 대에 장착합니다.
관리사무소에서 안내 말씀드립니다. 세면의 베란다, 화장실, 비상계단에서 피우는 담배 연기로 인하여 많은 민원이 발생하고 있습니다. 실내에서의 흡연은 이웃을 위해 어린아이들이나 비흡연자에게 견디기 힘든 고통.
이제부터 작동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청소 중 장애물이 나타나면 후진 가능하도록 만들었습니다. 이상으로 시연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